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원열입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가 동양지제를 다뤘고요. 오늘은 어, 여기 길흉화복을 다룹니다. 길은 그 좋을 길자예요. 그 다음에 이 흉자는 어, 나쁠 흉자예요. 그래서 우리가 길사라 그러면 좋은 일이고 흉사라 그러면은 어, 나쁜 일, 이, 이런 거를 뜻하죠. 어, 그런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화자, 이 화자는 재앙 화자인데 에, 여기선 의미가 불행을 뜻합니다. 그 다음에 복은 복복자로 많이 쓰이는데 이 복복은 그 행복입니다. 행복. 그래서 길흉화복은 그 좋은 일과 나쁜 일, 에, 그리고 불행과 행복. 그래서 사람이 살다 보면 겪는 그 마음의 상태, 에, 또는 어, 경험적으로 뭐 좋은 일을 겪고 나쁜 일을 겪으며 또 불행을 겪기도 하고 또 복받기도 하고 어, 이럽니다. 그래서 이러한 사람이 이 겪는 많은 경험들을 길흉화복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. 여러분은 어떠세요? 그 좋은 일이 많아요? 그리고 행복한가요? 어, 좋은 일과 행복은 누구나 바라는 듯 하지만 실제 삶의 모습을 보면은 그 나쁜 짓을 하기도 하고 또 자신이 불행을 자초하기도 하죠. 어, 이러한 마음의 상태는 일정한 어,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거리두기라는 게 내 마음의 상태를 일정한 거리를 두고 살펴보는 거죠. 아, 그래서 아, 내 마음의 상태가 지금 불행하구나. 또 내 마음의 상태가 지금 행복하구나. 아, 또는 내 마음의 상태가 길하구나. 또 흉하거나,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죠. 근데 과거에는 이제 이 길흉화복을 원인을 알 수 없으니까 귀신의 탓으로 돌리거나 그 귀신 덕분으로 여겼는데, 오늘날엔 자신이 계획해서 그 실행하고 마음의 상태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죠. 자, 여러분들도 그 이 길흉화복 중에서 좋은 일이 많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